안녕하세요, 차팔이박입니다. 오늘은 또 저희 사무실에 있는 차량 하나 소개시켜드릴까 합니다. 어, 차는 엑센트고요. 이천십사 년도에 출고가 된 차량입니다. 디젤이고요. 현재 키로수는 십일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어요. 그래서 연식 대비했을 때 주행거리도 좋습니다. 짧은 편이에요. 그리고 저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타고 다니는 <laughs> 차량이기도 하죠. 그리고 위트라서 약간 해치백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뒤에 보시면 약간 아이서티랑 비슷한 느낌이 나죠. 그리고 차량 내부를 보시면 이제 키는 돌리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등급이 그렇게 높진 않아서 옵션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 있진 않아요. 그리고 앞에 이제 내비도 없습니다. 어, 다만 이제 요즘에는 다 스마트폰 내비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뭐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고요. 다만 후방 카메라는 조금 아쉽겠죠. 예, 그치만 여기 상단에 한 십오만 원 정도만 주면 또 설치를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어, 만약에 후방 카메라가 필요하시다면 한 십오만 원 정도 투자하시면 가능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 외에 이제 운전석 시트 상태도 깔끔하고요. 뒷자리도 깔끔합니다. 그래서 옵션이 뭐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그치만 장거리 출장을 자주 다니시는 분이시라면 충분히 저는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이 돼요. 공인연비만 보면 한 십사에서 십오 정도 된다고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고속도로를 주행을 하면 거의 이십 가까이 나옵니다. 성능 기록부를 보게 되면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없습니다. 다만 운전석 앞문짝 하나가 교환이 되어 있고요. 이제 단순 수리로 들어가기 때문에 사고 이력에는 없음으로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밑에 누유는 따로 없다고 되어 있고요. 특이사항에도 별다른 내용이 없죠. 근데 들어온 게 삼월 이십일 날 들어왔습니다. 들어온 지는 이제 사 개월 정도 됐죠. 그래서 이제 금액을 어느 정도 내리신 것 같아요. 처음에 제가 봤을 땐 금액대가 오백 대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차주분이 금액을 사백육십만 원 정도로 이제 금액을 조금 내리셨기 때문에 어, 나는 이제 옵션 크게 상관없고 어, 가성비 좋고 어, 장거리 운행할 때 좋은 차량이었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은 한번 좀 보셔도 나쁘지 않은 차량으로 보여집니다. 차 위치는 제가 있는 인천 주안 자동차 매매단지에 있기 때문에 가까이 계신 분은 오셔서 차량 직접 보셔도 되고요. 멀리 계신 분은 제가 탁송으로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은 왼쪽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언제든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